안녕하세요. 오를리를 먼저 써보기 전에 또 완전히 새로 나온 레이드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번에 새로 나온 레이드 같은 경우는 겔리두스라고 해서 좀 많이 들어봤던 그런 녀석인데, 이렇게 소환해 보면은 일단은 이렇게 각성 상태로 뽑을 수가 있고요. 생긴 거는 일단 인간처럼 생겼는데 레벨이 오를수록 매우 강력해진다. 삼조고 정수는 육 레벨 이상부터 획득할 수 있다. 자, 요러니까 아무래도 육 레벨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첫날이니까 레벨 일짜리를 먼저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환을 해서 이천 개를 써버리는데 뭐죠 이게? 뭐야 이거? 와, 이펙트가 나오면서 자, 멋진 겔리두스가 일단은 까마귀 위에 등장을 했습니다. 조합을 요런 식으로 한번 짜봤고요. 지금 이게 제대로 된 조합이 뭔지 잘 몰라서 일단 테스트 삼아서 일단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해볼 텐데, 자, 일단은 레이드 플스로 똑같이 하고, 지금 세바찬 같은 경우는 요런 식으로 구백짜리 하나 끼고 칠 강 그리고 육 강짜리를 껴서 공 오천에 피브이이가 지금 총 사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나? 일단 요 정도로 세팅이 된 세바스찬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얘네들 같은 경우도 일단은 지금 리메이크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체력을, 뭐야 얘 레벨 안 올랐네? 일단 만 넘었고, 얘 같은 경우도 일단 체력이 많이 넘게 세팅이 됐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시험 삼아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부터 상당히 심상치가 않은데 일단 스킬부터 한번 박아봅시다. 기본 상태로 좋았어. 자, 한 단계 바뀌었고, 여기서 이게 뭐죠? 아, 이거 팁 때문에 지금 이름이 다 안 보였는데, 자, 뭔가 일단 스킬을 사용을 했습니다. 버프 같은 거를 일단 하나씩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죠 이게? 별로 안 센 것 같은데, 자, 일 레벨이다 보니까 오, 이게 위에 타고 있는 게 상당히 멋있는데, 일단 마신주량 한번 쓰고, 게이지가 차는 게, 아, 밑에 게 게이지죠? 자, 밑에 게 저게 아무래도 게이지 같은데 뭐야 이거? 뭐 상태 이상 걸려버렸습니다. 자, 실명에 들어가는 것 같아서 왠지 실명도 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리나도 이렇게 풀어주면서 피증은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일단 바로 데미지를 한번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약댐까지 발동이 되고, 저거 쓰면 좀 더 세질 것 같은데 일단 요게 중독 피해고 이제 하나 더 써야죠. 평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일단 일 턴 상태로 요게 데미지 낮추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게 약댐인데 지금 세바가 요걸 쓰면 약댐이 올라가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피증부터 한번 때려 박으면 될 것 같습니다. 각성 게이지 한 번 더 차면 된다. 좋았어. 지금 상태에서 이제 빅토리아를 활용을 해주면은, 이미지가 좀 느린 것 같은데 좋았어. 권총 사격 들어가면서 각성 게이지 오십 퍼센트인데 현재 차 있는 거에 오십 퍼센트를 깎아버리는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실명인가? 뭐 스킬 하나 들어가는데 요거 들어가면서 침묵이죠. 자, 리나를 껴야 될지 아니면 침묵 면역을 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백각이랑 같이 사용을 해서 지금 중독으로 없는 것 같아서 안 써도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그대로 사용을 해버리면서 약댐 증가 상태로 때려박아버리면서 삼십이만 점 줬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뭔가 바꿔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게이지가 다시 오십 퍼센트 차버리고 한 팔십, 구십 퍼센트 찼을 때 쓰면은 조금 더 많이 깎일 것 같으니까 자, 그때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지크를 써도 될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인데 일단은 지금 백각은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것 같고요. 영물의 숨결을 쓰게 되면은 게이지 낮춰야 될 것 같아. 요게 상태 이상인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들어갔죠 아직은? 게이지 한 번 더 깎아버리고, 그렇지, 요걸로 깎아버리고 태양의 그림자, 요게 아무래도 태양권 같은 거라서 실명에 들어가 버릴 것 같습니다. 오, 까마귀 스킬, 아, 침묵인데? 침묵 같이 들어가는 건가? 이게 효과가 같이 들어가는 것 같고요. 그러면 유희를 또 같이 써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리나 자리에 면역 캐릭터 힐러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써볼까? 턴감 스킬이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일 레벨 상대라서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고요. 아, 일단 약댐은 씹히는 것 같고 지금 백각을 뭐 쓰지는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중독이 들어갈 수가 있나? 이게 어떤 상태 이상이 있는지는 좀 설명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영물의 숨결 한 번 더 들어오면서 자, 상당히 멋진 녀석인데 한 번 더, 두 번 정도 쓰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때려박아버리고, 잠깐만. 자, 스킬 한 번 더 쓰면 각성 스킬 날라올 것 같습니다. 자, 한 번 더 감소시켜야죠. 자, 위험한 순간인데 요거 쓰면서 잠깐만, 불안한데. 자, 피 채워야죠. 자, 게이지가 구십 퍼센트 아직 안 써. 풀어주고, 오, 구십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찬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죠. 바로 이제 감소시켜야 돼. 그렇지. 백 퍼센트 찼는데 요걸로 감소시켜버리면서, 그렇지. 요렇게 한 구십 퍼센트 찼을 때 감소시켜주는 것도 꽤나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 들어갑시다. 삼 턴까지 흘러버렸는데 평타 천육백 깎이면서 마력 증폭 들어가면서 삼십만 깎고 이백만 깎으니까 까마귀가 빡쳐서 집어 던져버리면서 일단은 종료가 됐습니다. 자, 일단은 한 번에 이렇게 사뿐하게 종료가 됐고요. 자, 일 등 보상 첫 번째 거 삼조구 깃털 나오죠. 자, 두 번째 거는 깃털 칠십 개. 요번에는 조합을 좀 바꿔서 카르마 자리에 유희를 넣어서 침묵 면역이 들어갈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몇 대 맞아버려서 지금 피가 좀 깎인 상태인데 그래도 뭐 데미지 뽑기에는 충분하겠죠. 일단 처음에 바로 증폭 한번 때려박아버리면서 자, 일단은 십오만 이렇게 들어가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아까보다는 최대 데미지가 확실히 올라갈 것 같은데 스킬 탐구도 한번 해보면서 자, 영물의 숨결은 그냥 데미지만 센 것 같고, 자, 여기서 이제 버프를 하나씩 넣으면서 자, 요게 마증이죠. 마증이 사 턴간 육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턴감이 좀 들어와도 버틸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쿨 감소가 또 들어가다 보니까 한 번 더 스킬 쓸 것 같은데 울부짖어라 맞게 되면은 요게 상태 이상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실명 들어가죠? 실명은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스파이크를 써도 될 것 같은데, 이게 턴감이 또 빠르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피해량 플러스 증폭까지 박아버린 다음에 때려 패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박아서 일단 피해량이랑 증폭까지 같이 박아버리고 한 번만 때려. 그렇지. 지금 스킬 쓰면은 전부 다 올라간 상태죠? 약댐이 안 올라가긴 했지만 한 번 더 박아버린다. 증폭 박아버리면은 삼십일만 좋습니다. 자, 약댐 박아버리고 한 번 더 패버리면 될 것 같은데 막을 수 없기는 뭐 귀엽구만. 자, 이렇게 막아버리고 마증 한 번 더 박아버리면서 마증 한 번 더 박고, 요게 쿨 타임 감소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백각 스킬은 공격 스킬이 없을 때는 뭐 계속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게이지 감소는 조금 더 킵을 해놓은 상태로, 아니야, 지금은 일단 게이지 한번 감소시키는 게 낫겠다. 상태 이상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인데 잠깐만, 요 게이지부터 일단 하나 켜놓고 실명 들어갔죠? 바로 풀어버리면서 실명 풀어주고, 버프가 지금 몇 개 들어갔지? 증폭 받고 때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약댐까지도 발동이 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증폭이랑 마증 같이 박아놓고, 지금이야. 지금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갈 것 같으니까 요게 그냥 깡딜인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 때려봐. 풀딜 들어간다. 세바스찬 지금 풀딜 한번 박아봅시다. 그렇지. 유인은 뭐 죽여도 되겠다. 어차피 뭐 실명 면역이 없기 때문에 바로 때려버리면은 사십사만 좋습니다. 다 들어간 건가? 약간 좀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인데 쿨 타임 감소 한 번 더 시켜버리면서, 잠깐만, 지금 게이지가 다 찰 것 같은데. 자, 요번에는 기념으로 한번 저거 한번 맞아볼까? 게이지가 차는 것 같은데 몰라, 불안하니까 일단은 그냥 이렇게 죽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각성 스킬 구경은 다음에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울부짖어라 요게 침묵 플러스 실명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이렇게 맞으면은 바로 풀어주면서, 실명 면역 캐릭터가 없으면 제가 볼 때 아마 리나는 계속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유의를 쓰고, 어, 잡았나? 그렇지. 멍청한 겔리두스 집어 던져버리면서 포획해버리자. 자, 요번에는 보상이 세 개가 나왔는데 한 번 더 까보죠. 삼십오, 삼십오, 삼십 개. 오, 아깐 두 개 나왔는데 요번에는 뭐 더 이득을 봐버렸습니다. 겔리두스 장신구라고 해서 지금 장신구 파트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일단은 육성부터 하나씩 알아봅시다. 자, 요게 다 똑같은 것 같은데 겔리두스의 진노 스킬 이거 보면은 육성인데 방무 효과가 일단 평타에 적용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응징이라고 해서 육십 퍼센트 확률로 또 관통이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기본 공격 시 치명타 확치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고뎀 감소가 육십 퍼센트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반사 면역까지도 일단 기본적으로 장신구에 박혀버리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권능 같은 경우는 생명력 일로 일 회 생존 같은 경우는 뭐 거의 한 번 더 데미지를 버텨주는 뭐 그런 격이라서 제가 볼 때 뭐 거의 불사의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그리고 요거는 또 보호막을 이천만큼 부여하다 보니까 생명력이 올라가는 효과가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스킬 공격 시 삼십 퍼센트 확률로 공격력 감소가 또 들어가게 되는데, 와, 디버프까지 뭐 들어가는 뭐 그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고정 피해가 또 확률적으로 박혀버리는 것 같고요. 뭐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 디버프 형식이기 때문에 크리 같은 거랑 같이 적용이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요거는 모든 턴제 버프 확률 감소, 그리고 요거는 축복인데 사십오 퍼센트까지, 아, 이거는 맞을 때 데미지가 감소가 적용이 되는 거라서, 와, 이거는 확정적으로 발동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삼십 퍼센트만 깎아주는 크리스나 멜키르 같은 뭐 그런 효과를 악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정 피해가 오십 퍼센트 증가, 요거는 고뎀 스킬에만 적용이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오십 퍼센트가 또 올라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공마가 삼십 퍼센트 증가, 와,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요거는 피해량 증가가 한계치가 있다 보니까 요런 거를 또 껴주면은 데미지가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요런 거는 뭐 레이드 캐릭터들한테 뭐 거의 필수가 될 것 같은 뭐 그런 용기가 되겠습니다. 자, 해제시켜버리고 그 다음에 바로 한 번 분리를 하면은 요런 식으로 되는데, 일단 분리할 때 지금 따로 뭐 재화 같은 거는 들어가지 않는 것 같아서 이렇게 분리 한 번 들어가면은 공짜네, 공짜. 공짜면은 빨리 분리를 시켜버리고 다시 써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분리 들어가자. 자, 이렇게 세 개 분리시켜버리면은 바로 칠 강이 팔, 구, 십이 되면서, 그러고 보니까 두 단계 초월이네 이러면은. 자, 일단은 십 초월을 가장 많이 쓰이는 멜키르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육백구십에서 칠백구십이 되면서 총 백이 올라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한 번 더 하게 되면은 지금 백십이 오른다고 하는데, 와, 천이나 올라가게 되네. 요렇게 되면서 지금 피브이피가 또 붙게 되는 것 같은데, 자, 마지막 마무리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무리까지 하게 되면서 지금 피브이피가 원래는 오 퍼센트였는데 십 퍼센트가 더 올라가게 되고, 와, 이거는 뭐 무조건 십으로 해야 되겠다 이제. 자, 결국에는 초월을 다 해버렸더니 지금 멜키르 마법력이 육천을 넘어버렸습니다. 자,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버렸는데, 자, 요게 지금 풀로 구백짜리를 껴주게 되면은 육천백도 넘겨버릴 것 같고요. 와, 이거 뭐 이러면은 방덱 같은 경우는 방어구를 무조건 십 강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요렇게 십 강까지 해서 다음에는 오를리를 준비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만 먼저 맞고 승리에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상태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